세계 최고의 맥주회사 하이네켄에서 만든 휴대전화를 만나보시겠습니까?
우와!
맥주를 가장 맛있게 즐길 수 있게 도와주는 휴대전화, 놀라운 미감, 압도적인 기능까지 전세계 5,000대 한정으로 나온 하이네켄의 신상폰.
너무 좋다.
오늘 마시즘에서 소개해드릴 이 녀석의 이름은, 맥주회사가 이런 것도 만들 수 있습니다. 하이네켄에서 만든 더 보링 폰, 번역하면 지루한 폰이라는 이야기죠. 하지만 이름과는 달리
우와.
지루할 틈 없는 레트로폰입니다. 보링폰을 만들기 위해 네덜란드의 맥주회사 하이네켄, 미국의 크리에이티브 그룹 보데가, 추억의 휴대폰 노키아를 만드는 핀란드의 HMD가 합세했습니다. 이들의 주장은 이렇습니다. 스마트폰이 맥주의 맛을 떨어뜨리고 있다. 친구들과 맥주를 마시는데 스마트폰만 보고 그러면 맛이 떨어지잖아요. 그래서 보링폰에는 오직 하이네켄을 즐기는 데 필요한 기능만 센스있게 넣었습니다. 저는 부다페스트에 사는 올드폰 수집가에게 샀는데요. 솔직히 벽돌이 올까봐 조마조마했어요.
우와.
그런데 이 작은 상자를 받기 위해서 그동안 많은 아이폰을 써왔나 봅니다.
와.
우와.
상자를 열면 반투명한 플라스틱으로 만든 보링폰 본체와 배터리. 아, 이거 배터리 끼우는 감성 오랜만이네요. 설명서와 스티커,
근데 C타입인 줄 알았거든요?
아니에요?
5핀.
에?
<laughs>
마이크로 USB 충전 케이블이 들어있습니다. C타입 케이블이 아닌 점은 아쉽지만 옛날 휴대폰 충전기를 생각하면 오히려 좋은 것 같기도 하고요. 무엇보다 휴대폰의 외모가
아, 이거 어떡할 거야. 너무 멋있지 않나요?
아주 아주 심장을 뛰게 합니다. 그동안 메탈 느낌의 스마트폰을 써오다가 이런 플라스틱 재질은 굉장히 따뜻함을 느끼게 하고요. 반투명한 플라스틱에 비치는 초록색 기판과 금색 부품이 하이네켄의 초록색, 맥주의 금색을 떠올리게 합니다. 이 보링폰은 그냥 놔둬도 멋지지만 함께 온 스티커로 이른바 폰 꾸미기를 할 수도 있고요. 폴더폰을 경험해본 저 같은 사람에게는 향수를, 스마트폰만 경험해본 나디터님께는 새로움을 주는 레트로하면서도 굉장히 신선한 디자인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스펙마저 그 시대를 구현해버렸다. 2025년에 만나는 하이네켄 보링폰은 마치 지원할 곳을 잘못 찾아온 엉뚱한 이력서의 소유자인데 너무 얼토당토 안에서 뽑고 싶은 그런 스펙을 자랑합니다. 무게가 123g으로 가볍고 화면은 총 두 곳이 있습니다. 메인 디스플레이는 2.8인치 QVGA인데요. 이게 대단한 것 같지만 가로 320픽셀, 세로 240픽셀이란 뜻입니다. 아, 저 초등학교 때도 이거보다 해상도 좋았던 것 같은데.
아, 셀카모드 안 돼요?
네.
카메라는 셀카 모드 없이 후면만 존재합니다. 그런데 화질이 무려 30만 화소나. 제가 쓰는 아이폰이 4800만 화소고 갤럭시는 막 억 단위던데 <laughs> 소박한 화질입니다. 동시에 좋은 점은 화질이 적은 만큼 못난 게 덜 나옵니다.
와, 2000년대로 회귀한 것 같아.
그니까요.
요즘 분들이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배터리는 탈착식으로 용량은 1450mAh입니다. 좀 배터리 용량도 적다 싶죠?
근데 이 배터리 무려 충전하면 일주일 동안 쓸 수 있습니다.
미쳤다.
용량은 큰데 반나절이면 꺼지는 나약한 스마트폰과는 다른 태생이에요. 하드웨어만 보면 제가 쓰는 아이폰 15 프로가 아니라 저희 조카들이 가지고 노는 생일 축하 노래 나오는 장난감 폰과 비교해야 할 것 같아요. 그러나 이게 말입니다. 소프트웨어가 이 모든 걸 압도합니다. 맥주도 그렇고 스마트폰 같은 기계도 그렇고 사람들은 어떤 기술과 스펙을 썼냐에 관심을 가지지만 저는 진정한 혁신은 감성적인 부분의 차별이라고 생각해요. 하이네켄 보링폰 전원을 켜보면 알죠.
오!
와,
Oh my god.
아, 이 음질 뭐야.
와, 이 화면, 이 음질, 이게 바로 클럽 아닙니까? 보기만 해도 맥주가 먹고 싶어지는 배경화면. 밑에 기본 메뉴를 보겠습니다. 기본적인 메시지나 전화를 보내는 구조는 옛날 폴더폰을 쓰셨던 분들이라면 쉽게 알 수 있을 거예요. 재미있는 것은 사진입니다. 로우 픽셀 카메라라고 해요. 찍어보니까 막상 30만 화소의 사진이 4800만 화소보다 멋지다. 마치 00년대에서 회귀한 것 같은 사진이 나옵니다. 영상 촬영도 되는데요. 거의 뉴진스의 디토에 또 밝기 조정, 필터 등의 기능도 있어서 촬영하는 재미가 있습니다. 그 외에도 캘린더나 알람 같은 휴대전화에 꼭 필요한 기능은 갖춰졌고요. 하이네켄 좀 마시고 잤다가 아침에 늦을 수도 있잖아요. 이거 알람 소리가 너무 상쾌합니다.
대박.
하이네켄과 함께 시작하는 아침.
끄고 싶지 않아.
숙취 없는 알람.
보링폰에는 왜 맥주회사 하이네켄에서 이걸 만들었는지 알 수 있는 재미있는 포인트의 기능들, 아니 위트가 가득합니다. 단순히 유튜브나 카카오톡만을 막은 게 아니에요. 예를 들면
택시를 부르는 기능이 있습니다.
진짜, 진짜로요?
DIY 택시콜이라는 기능은 술집이나 바 등에서 꼭 필요한 기능 같죠? 눌러보시면
Get the bartender's attention.
아, <laughs> 지침서 알려주는 거예요?
<laughs> 지침서를 알려주는 거죠.
1. 바텐더의 주의를 끈다. 스텝 2. 택시를 불러달라고 부탁한다. 스텝 3. 당신이 술 마시고 운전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자랑스러워해라 라는 안내문이 나옵니다. 대단하죠? 이게 챗GPT지 뭐겠어요. 그 외에도 술자리 같은 데 가면 내가 좋아하는 스포츠팀의 경기 결과가 궁금할 때가 있잖아요. 그걸 알려주는 스포츠 체크 기능이 있습니다. 눌러보면 당신의 팀은 잘하기를 바란다. 하지만 친구들에게 돌아가면 더 나은 결과를 얻을 거다. 와, 아주 대단한 직원이죠. 소중한 사람들과의 술자리에 집중하라는 의미죠. 이외에도 잠깐의 공백 시간에 게임을 하고 싶은 분들을 위한 추억의 게임 스네이크가 있습니다. 우리 중 가장 게임을 잘하는 나디터님께 플레이하게 했는데
1단계가 끝이에요? 이게 뭐야?
따란 유인 끝.
어이가 없네?
<laughs>
또 1비트 메일함이 있단 말이죠. 뭔가 중요한 메일이 왔을지 노심초사하는 분들을 위해 만들어졌는데 최대 용량이 1비트라서 아무 메일도 오지 않습니다. 돌아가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라고 써있죠. 너무 위트가 넘치지 않나요?
놀라운 브랜드입니다. 제대로 만들었지만 제대로 만들지 않았어요. <laughs>
하이네켄은 왜 이런 기능을 넣었을까요? 보링폰의 핵심은 맥주, 정확히 말하면 소중한 사람들과 맥주 마시는 순간을 스마트폰에게 뺏기지 말라는 메시지를 가지고 만들어졌습니다. 우리가 맥주의 라이벌을 상대 맥주 회사라고 느끼기 쉽지만 맥주의 진정한 적은 스마트폰에 빠진 시간이거든요. 그래서 거대한 맥주 회사들은 알게 모르게 술 마실 때 스마트폰을 사용하지 말자는 메시지를 계속 내왔어요. 맥주가 맛있어지기 위해서는 사람과의 만남이 있어야 하고 대화가 있어야 하고 즐거운 분위기가 있어야 하는데 사람들이 스마트폰에 알람을 보느라 멈추지 않고 쇼츠에 스크롤을 하느라 또는 촬영을 하느라 그 순간을 온전히 느끼지 못한다는 것이죠. 아, 물론 마시즘을 보시거나 구독은 괜찮습니다. 그래서 하이네켄은 휴대전화의 중요한 기능만 남기고 우리의 집중력을 빼앗아가 버리는 기능들은 없앤 보링폰을 출시한 것입니다. 때문에 디지털 디톡스에 대한 필요성을 느낀 사람들이 뜨거운 공감을 했죠. 문제는 이 휴대폰이 5,000대밖에 없다는 건데, 그래서 하이네켄은 일반 스마트폰을 봉인하는 보링모드라는 앱을 개발한다고도 했고, 최근에는 cheers란 소리가 들리면 바로 스마트폰을 뒤집어버리는 케이스를 만들기도 했죠. 하이네켄은 더 나아가서 이런 소중한 순간을 위해서는 맥주를 마시지 않아도 좋다고 말할 정도로 사회적인 메시지를 강하게 내고 있습니다.
좀 한국에 멋진 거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
네.
물론.
저는 어느 정도 이 말에 동의를 해요. 그런데 마냥 좋은 점만 있는 건 아닙니다. 제가 보링폰을 사게 된 것은 요즘 늘어나는 유튜브 구독자를 확인하느라 스마트폰을 주식 확인하듯 보는 것도 있었고, SKT 유심해킹 사건을 겪으며 이제 스마트폰에서 좀 벗어난 산신령이 돼보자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사실 이 폰 제가 기변하려고 산 겁니다. 보링폰의 뒷면에는 심카드가 두 개나 들어가고 마이크로 SD가 들어갑니다. 제 아이폰에 있는 심카드도 다행히 들어갔는데 오, 맙소사, 인식을 하지 않네요. 기기 리뷰어가 아닌 음료 리뷰어의 한계를 느낍니다. 분명 보링폰 스펙상에는 4G LTE라고 적혀있지만 이게 통화만 되는 VoLTE라서 그렇다는데 이걸 어떻게 활성화해야 하는 거죠? 마치 하이네켄 맥주병을 샀는데 병따개가 없어서 못 마시는 답답함이 느껴집니다. 서비스 센터라도 찾아가야 하나? 해답을 아는 분은 댓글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물론 돼도 걱정입니다. 이거 한글 지원이 없어서 문자 보낼 때 English talking 해야 해요. 모쪼록 이 녀석을 메인폰으로, 모든 기능이 다 되는 아이폰을 서브폰으로 며칠 써봤는데 출퇴근길, 직장에서, 카페에서 확실히 아무것도 안 되니까 내가 생각보다 별거 아닌 일에 시간과 관심을 다 쏟았다는 것도 느껴지고요. 또 보링폰이 MZ를 겨냥해서 나온 걸로 아는데 M에게는 어린 시절 추억의 폰이고 Z에게는 처음 만나보는 생김새의 휴대전화이기 때문에 일단 가져가는 순간 30분에서 1시간은 수다를 떨 수 있었습니다. 보링폰은 도파민을 막는 게 아니에요.
왜 이렇게 멋있는 거야?
다른 종류의 행복을 찾는 것 같습니다. 스마트폰에 주의를 뺏기는 것을 방지하고 새로운 대화 주제까지 되는 휴대전화 보링폰을 가지고 있다면 암행어사 마패 들듯이 하이네켄을 파는 맥주바에 가고 싶은 생각이 들게 합니다. 여러분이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하이네켄 코리아에서 볼 수도. 이 정도로 제대로 메시지를 담아 만든다면 비록 맥주회사가 만든 휴대전화라도 또 그 기능이 굉장히 제한되더라도 즐겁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도 스마트폰에 빼앗긴 시간들을 돌려받고 싶지 않나요? 오늘의 마시즘 결론은 그렇습니다. 편리함에 가려 즐거움을 놓치지 말자. 맥주도 휴대전화도.
너무 재밌네요.
여러분은 한국에 보링폰이 출시된다면 갖고 싶으신가요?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IT, 아니 음료 리뷰를 하는 마시즘의 하이네켄 보링폰 리뷰입니다. 새로 나온 음료 혹은 음료 속의 숨은 이야기들을 계속 전달드릴 텐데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는 어떤 것을 리뷰해볼까요?